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찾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비제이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흡기 클리닝인데요. 흡기 클리닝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들 많이 하시던데 되게 말이 많으시더라고요. 하면 새 차처럼 된다, 뭐 해도 의미 없다, 고속주행 차량들은 안 해도 된다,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저도 궁금합니다. 어떤 게 정답인지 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분 만나려면 3번은 부탁해야 만날 수 있는 건데 제가 열심히 부탁을 해서 이번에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굉장히 존경하고 본받고 싶은 분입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삼도모터스 대표 박영호랍니다.
흡기 클리닝의 간단한 정의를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흡기크리닝. 엔진이라는 것은 결국 내연기관인데, 사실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 엔진의 출력이라는 부분이거든. 근데 출력이라는 것은 엔진에 흡입된 공기 양만큼 출력을 발휘할 수 있다. 더더군다나 요즘 차들은 그 공기 흡입량을 다 계측하고 그 압력 또한 계측하기 때문에, 근데 흡기 관로가 좁아져 있으면 공회전 할 때는 아주 저속 운행할 때는 부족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가속 구간이나 고속 주행할 때는 실질적인 공기량이 부족한 현상이 생기지. 그래서 출력 저하, 심한 경우에는 당연히 매연 발생되는 거고, 더더군다나 요즘 차들은 특히 유로 4 이후 DPF 장착된 차량들은 그 DPF의 저항 때문에 공기가 들어오기가 더 힘들어진 상태인데, 흡기가 오염이 돼 있다는 것은 관로가 좁아진 문제도 있겠지만 그 와류가 발생돼 갖고 공기가 흐르기가 불편해진다. 그래서 그거 해서 세차까지 된다라는 느낌을 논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되겠지만 필요성은 반드시 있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
그러면 제 소비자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제일 궁금한 거를 몇 가지 준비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옛날부터 디젤 차량만 찾는데 뭐 옛날에는 흡기크리닝 이런 거 안 해도 잘만 탔는데 왜 지금 차들은 꼭 이런 흡기 클리닝이라는 걸 만들어서 업자들의 농간이 아닌가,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질문 내용 중에 옛날 차는 흡기크리닝 안 했다 그러는데 했었어. 사실은 옛날 차들도 했었어. 대부분이 몰라서 그런 거지. 근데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디젤 기관은 스로틀 장치가 없어. 그래서 항상 오픈형을 쓰고 연료량으로만 출력을 제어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요즘 차들은 그 공기량을 제어를 하고 계측을 하고 있단 말이야. Airflow 센서나 부스트 압력 센서나 이런 걸로. 그래서 좀 더 정밀한 제어를 하기 위해서 그런 센서들이 달렸는데, 계측을 잘 하려고 그래도 공기가 잘 들어가야 되겠지? 그렇지. 그 옛날 차들도 사실은 그게 필요했었어. 하기도 했었고 우리는. 근데 하기 전과 후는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났었어. 엔진 출력이나 소음이나 매연 발생량이나. 근데 이제 영향성을 받는 거는 옛날 차들은 센서가 없었어. 그래서 분사량이라는 게 그 plunger 불완자 방식이라는 거, plunger가 그냥 항상 일정량을 분사했지. 압력을 만들어 갖고. 그런데 지금 차들은 공기 계측된 만큼만 분사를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공기 어떤 그 흐름이나 양이 굉장히 중요하고 민감해진 상태인 거지. 그래서 그 옛날 차보다는 지금 차들을 흡기를 청소해주면 그 효율이 되게 더 많이 좋아진다, 체감되는 부분이 많아진다, 그렇게 논할 수 있지.
간단하게 정의를 하자면 옛날 차들은 센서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청소의 개념 자체가 좀 적었지만 지금 현재 차량들은 그 센서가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흡기 클리닝의 개념 자체가 조금 더 강화됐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자면 옛날 차들은 연료 분사량을 정해진 만큼 쉽게 말해서 매핑된 만큼만 쏠 수밖에 없는 그 공기량을 계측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공기량을 계측해서 ECU에서 제어해서 쏘기 때문에 그게 차이점이 생기는 거지, 거기에서.
옛날 차들은 공기량과 관계없이 인젝터에 그 주어진 양만큼 쏘았지만 지금 현재 차량들은 공기량은 계측해서 연료를 분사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정밀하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인터넷에 보니까 EGR도 같이 청소한다던데 굳이 돈 들여가면서 이것도 청소를 해야 되는지가 또 궁금하다고 합니다. <laughs> 혹시 그러니까 이것도 청소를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이거는 뭐 바꾸는 것이 좋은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문제는 case by case가 존재할 거야, 분명히. 개인적으로는 EGR 밸브를 청소하진 않아. 그냥 단품 새 걸로 반드시 교환을 하는 편인데, 근데 가끔 보면 이제 청소하는 영역이 안에 이제 끄름이 많으니까 고장 나지 않은 EGR이라면 청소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당연히 좋겠지. 그것은 예방의 개념이겠지. 그 EGR도 그 움직임이 그 굉장히 민감한 부품인데 그 문제 있는 EGR을 청소해서 살릴 수는 없어. 배기가스 흐르는 부분에 열고 닫고 하는 밸브 장치가 있는데 그 표면이 완전히 밀봉을 했다가 필요할 때 열었다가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손상이 있으면 닫아야 될 영역에서 누설이 생긴단 말이지. 그러면 이슈에서는 제어하기가 무척 까다로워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수리하기 전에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고 조금이라도 누설이 이미 발생했다면 그것은 그 부품은 그냥 버리고 새 걸로 교환하는 게 정석일 것이고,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면 클리닝 해주는 게 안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덕이겠지. 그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지, 이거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단편적으로 논할 수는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지. 이거는 논란이 되지.
혹시 그러면 누설이 생긴다면 소비자분들이 간단하게 알 수 있는 증상이 있을까요?
누설 정도에 따라 아주 미세하게 누설되고 있으면 인지하지 못해.
다만 그 누설 때문에 매연 발생량이 많아져. 그러면 DPF 없는 차들은 배기가스가 좀 많이 나올 것이고, DPF 있는 차들은 DPF 오염이 빨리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 재생 주기가 굉장히 짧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생길 것이고, 필연적으로 출력 저하가 발생하기 때문에 물론 미세하지만 연비에 영향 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예.
자, 세 번째는 흡기크리닝 주기는 어떻게 되고 소비자분들이 간단하게 흡기 클리닝의 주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유로 버전마다 그 나름의 이제 그 주기를 정해놨는데, 그것도 또 case by case야. 그 운행 조건이 어떠하냐, 그 다음에 사용하는 오일의 종류가 무엇이냐, 그 차의 그 나머지 부품들, 예를 들어서 DPF, 인젝터, 터보 이런 부품의 상태에 따라서 너무나 천차만별이지. 그렇지만 반드시 오염은 진행은 되고, 경험치로 봤을 때 엔진의 출력에 영향을 심하게 줄 정도까지 오염이 된다는 것은 보통 유로 5 기준에서 한 8만 킬로에서 10만 킬로 그 영역들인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조금 일찍 해주는 게 차라리 이익이지 않을까? 그 오염이 아주 많이 됐을 때 청소하고 나면 체감도는 높아져. 뭔가가 막혔던 게 뚫렸으니까. 그런데 그 오염된 상태 때문에 다른 부품에 데미지를 준다는 거지. 그래서 어쨌든 이제 차를 관리함에 있어서 조금 일찍 해주는 게 청소도 더 깨끗하게 될 것이고, 체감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본질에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차 성능에, 내구성에, 그런 관점으로 나는 보는데, 옛날 유로 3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한 10만 킬로 이상 타도 체감하기 힘들었었어. 물론 해주면 좋지만, 근데 DPF 달린 일부 유로 4와 유로 5, 6 계열로 갔을 때는 늦어도 8만 킬로에는 꼭 해주자. 늦어도. 그거는 시내 주행을 하든 고속 주행을 하든 예외 없어. 고속도로를 많이 타든 시내 주행을 하든 예외는 없어. 내연기관이라 그랬잖아, 그지? 내연기관은 엔진 내부에서 어쨌든 연료를 태워. 태우면 반드시 연소 후 물질인 매연이 발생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엔진이 연료를 태운 만큼은 흡기가 오염됐다, 배기가 오염되듯이 흡기가 오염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주행거리, 뭐 시내 주행 많이 한다, 고속 주행 많이 한다, 의미 없어 그것도. 연소한 만큼 오염 물질이 생긴다, 그렇게 보는 게 맞겠는데.
그 흡기 클리닝의 주기, 권장 주기는 8만에서 10만이지만 요거는 데이터적인 그런 부분이고 조금 일찍 예방 차원에서 더 일찍 해주시는 것이 더 좋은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는 사진으로 대부분 디젤 차량 흡기 클리닝 한 거 보면 숟가락으로 파도 뭐 검은 숯검댕이가 나오고 이러는데 혹시 그런 것들이 막히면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알고 싶습니다.
막히면 아까 처음에 질문이랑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한데, 원활하게 공기가 엔진 내부로 유입되기 힘든 요소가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이제 그 유로 4 이후부터는 swale 밸브라는 장치가 있어. 예를 들어서 그게 4기통 내연기관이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1번 실린더에 흡입 밸브가 있으면 반드시 그 흡기구는 두 개야. 그리고 저속 영역일 때는 한 곳을 막아놨어. 그 때에 따라서 그 열고 닫고 해주는 swale 밸브가 있거든. 걔가 존재하는 목적이 저속일 때는 그렇게 많은 공기량이 필요치가 않잖아. 그래서 공기 흐름도 느리고, 그럴 때 이제 한쪽 밸브를 닫아두면 공기가 들어갈 때 이제 회전을 한단 말이지. Swell, tumble 뭐 이런 현상들, 연료와 공기가 충분히 잘 혼합되게. 그렇게 이제 swale 밸브가 장착됐고, 고속 구간에서는 빠른 시간 내에 많은 공기가 빨리 들어가야 돼. 근데 그게 오염이 되어 있으면 밸브는 열었지만 밸브 주변이 오염돼 있으면 공기가 못 들어가는 거지. 질문의 요지가 뭐 어쨌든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막히는 거지. 그래서 동일하게 고속 구간, 가속 구간에서 매연이 많이 발생된다. 그렇게 보면 되겠지.
그러면 swale 밸브라는 것이 모자란 공기를 좀 보충해주고,
아니, 모자란다는 개념보다는 디젤은 기본적으로 공기가 지나치게 많이 들어가. 스로틀 밸브라는 막아주는 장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얘들이 초해방 연소기관이라서 그 낙스 물질이 많이 생긴단 말이지. 우리 흔히 말하는 질소산화물, 이게 많이 생기니까 EGR도 달리고 최소한의 필요한 공기만 사용하기 위해서 swale도 달고 뭐 ACV도 달고 많은 장치들이 달리는 거지. 그런데 그 역할이 이제 틀어지는 거잖아. 막혀버리면. 저속 구간이 중요한 게 이고, 사실 중속 구간, 주행 구간에서 가속 페달 밟고 추월하고 이런 영역 때 차가 더 많이 쓰이는데 그때 제 역할을 못 하는 거지. 공회전은 문제가 안 되겠지. 그거 막힌다 해서.
만약에 막혔을 때는 그 저속보다 중고속에 더 많은,
중속, 고속, 그렇지. 힘을 써야 될 영역에서 차가 제대로 힘을 못 써버리는 그런 현상 생기는 거지.
만약에 찌꺼기가 막혔을 때는 저속보다 중고속에 더 많은 영향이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다섯 번째는 저는 주로 고속도로에만 이용을 하는데 뭐 인터넷 보니까 고속주행하면 굳이 흡기크리닝 안 해도 된다 하던데, 자동으로 된다고 하던데 이게 맞는 말인지.
일부 맞는 영역이 있긴 한데 그 디젤하고는 상관없는 영역이야. 그 옛날 가솔린 기관을 MPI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말이 일부 맞아. 일부. 그렇지만 디젤 기관에서는 절대 맞을 수가 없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속주행, 고속도로를 달리든 시내 주행을 하든 연료를 태운 만큼 불순물이 생기는 거야. 연료를 태운 만큼. 그 다음에 또 엔진 내부 컨디션, 그래서 압축 압력이라든지 엔진 내부 마모 정도, 사용하는 오일 종류, 등급, 여러 가지 기차 등등에 의해서 매연이 발생될 수밖에 없고, 다만 많이 생기냐 조금 적게 생기냐 차이밖에 없는 거지, 어쨌든 고속도로 달리면 연료를 그만큼 태웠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고속도로만 다닌 차들이 의외로 더 많이 막혀 있는 경우가 있어. 그만큼 연료를 많이 태웠을 거 아니야. 어쨌든 연소라는 게 엔진 내부는 내연기관, 다시 말하지만 반드시 연료를 태워야 동력을 발생시킨단 말이지. 그래서 연료를 태웠기 때문에 끄름이나 탄매 같은 것들, 오염물질들이 생기는데, 고속도로 달리면 그 연료를 안 태우고 다닐 수는 없잖아.
아, 맞습니다.
그지? 물론 이제 정속주행, 항속주행 하니까 연비는 좋아질지언정, 연비는 좋아질 수 있겠지만 오염은 더 생기지.
<laughs> 음, 음, 지금 이 질문하신 분은 엎드려 뻗쳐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교체를 하는 것이 득일까요? 아니면 청소를 해서 사용하는 것이 득일까요?
아, 흡기 매니폴드.
예, 흡기 매니폴더를 교체를 하는 것이 득일까요? 아니면은
정비사 입장에서 <laughs> 정비사 입장에서는 솔직히 그냥 새 걸로 바꾸면 좋겠어.
정비사 입장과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너무 힘들어.
맞습니다. 이거 완전 <laughs> 거지됩니다.
그리고 왜 힘드냐면 적당히 대충 하려 그러면 쉬운데, 이왕 우리가 정비사들 다 마음이 같을 거라고 봐.
<laughs>
이왕 뜯었을 때 닦으면 진짜 새 것처럼 깨끗하게 하고 싶거든.
맞습니다.
다만 이게 부품이 일부 이제 변형이 됐거나 누설이 있던 것들은 뭐 비용을 떠나서 교환을 해야 되겠지. 자, 비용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지. 일이 쉽게 하려 그러면 그냥 교환하면 쉬워. 그 우리 흡기 하나 제대로 닦으려 그러면 몇 시간이잖아.
맞습니다.
몇 시간 또는 일부 부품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고. 근데 그것도 우리가 너무 독한 약품을 써갖고 빨리 하려 그러면 그 부품이 조금 손상될 수 있단 말이지.
음,
특히 알루미늄 블럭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그냥 수작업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
음,
그래서 탈부착하고 그 다음에 그 세척하는, 어차피 케미칼 사용해서 세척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원가 따져버리면 뭐 우리 흔히 하는 말로 크게 시간 대비 가성비는 썩 좋지 않은 작업이지만, 그래도 이제 토탈 비용으로 봤을 때 부품 새 걸로 교환하면 일부 부품 그 비용이 제법 하니까 청소해 주는 그런 개념이고, 다들 간과하는데 흡기 매니폴드에 포커스를 너무 맞출 필요는 없고, 오히려 흡기 밸브에 포커스를 맞춰야 돼.
음, <laughs> 음, 음,
그래서 흡기 밸브 위에 쌓인 오염물질이 어차피 그거 다 긁어내고 청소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거 청소한다고 헤드 바꾸진 않잖아.
음,
매니폴드도 같은 개념 아닐까 싶어. 예를 들어서 매니폴드 단가가 되게 싸면 그냥 바꿔, 우리도 부품을.
음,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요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swirl 밸브가 달려 있고, 그 다음 swirl actuator 작동해주는 모터가 달려 있기 때문에 부품값이 비싸. 일부 차종 같은 경우에는 그 swirl 밸브가 잘 깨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싸도 바꾸지. 근데 이제 대부분은 그거를 청소하고 어차피 흡기 밸브 청소해야 될 거니까 청소 개념으로 가는 거지.
맞습니다.
질문이 답이 됐는지 모르겠어.
예, 답이 됐습니다.
예.
지금까지 간단하게 흡기 클리닝에 대해서 정의해 주셨는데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흡기크리닝 하시는 게 좋다 안 좋다 이런 정의를 내리는 거는 힘듭니다. 왜냐면 그 상황에 따라 다 다르고 또 차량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요 내용을 참고하셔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시고 이 상황 저 상황을 확인하시기 힘드시면 삼도 사장님한테 오셔서 확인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왜냐면 저도 혹시 모르는 게 있거나 좀 힘든 점이 있으면 항상 이쪽에 와서 질문을 하고 그리고 또 자문을 구합니다. 항상 그냥 하시는 게 아니라 한번 하실 때 정확하게 그리고 또 완벽하게 하시는 분이라서 항상 저도 믿고 손님들한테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흡기크리닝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상 감사합니다.
Cool. Jungle has its rules, and I just gotta keep it cool. And I'll be.